아, 저희는 평촌 범계백화점에 교보문고 가고 있습니다. 교보문고 가서 다음 주에 있을 회사 발표 준비를 위한 이 화장품 미래 시장에 대한 전망을 살펴볼 생각이에요. 알겠습니까? 최신화된 게 있어요. 그리고 보통 서점을 좀 자주 가곤 해요.
베껴 쓰려고?
아니요, 사진 찍고 오려고요. 저희는 서점을 포기하고 그냥 낮술이나 때리러 왔습니다. 범계 유명한 용두동 쭈꾸미 가려고요.
야, 낮술이면 어떡해.
왜?
차 어떡하려고?
차 대리 부르지 뭐.
아, 택시 타고 갔다가 이따 다시 오지.
역시 구름이도 좋아하네요. 서점 따위는 저희와 어울리지 않습니다.
택시 타고 갔다가. 와, 날씨 진짜 좋다. 구름 봐봐.
청명한 하늘이 아주 이쁩니다.
지금 범계에서 이렇게 다니는 거 맞아?
자, 예. 오늘 패션의 컨셉은 혹시 레이디 가가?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으! 역시 찐 엄마라서 일 초 만에 치워버리네요.
음, 찐 엄마야. 나 지금 엄마 아니거든? 카페 가볼까?
아니? 나 용두동 쭈꾸미 막걸리 때릴 건데?
막걸리 나빼.
막걸리가 좋아.
막걸리가 효능이 좋다니까?
그러니까.
나 어제 찾아봤어.
용두동 쭈꾸미가 한 생긴 지 한 십 년 됐나?
도대체.
십 년 더 됐나? 제가 안양 산지 이 년 됐는데 용두동 쭈꾸미 안지 한 십 년 된 것 같은데 이, 이 용두동 쭈꾸미 먹으면 일단은 그 다음날까지 고생합니다. 매워가지고. 근데 이 매운 것 때문에 중독성이 아주 기대되고, 테라스 자리가 아주 자리가 아주 많습니다. 좋았어. 매장 안으로 입장.
먹어봐라.
와, 쭈꾸미 and 삼겹살. 삼겹살이 약간 냉동인 것 같긴 한데 질이 막 나빠 보이진 않아요. 어차피 메인은 쭈꾸미기에 켈리를 시켜보았습니다.
카레 소스, 카레 소스.
카레 소스는 매운맛을 줄여주고 감질맛을 높여주는 그런 소스. 자, 일단 저기 다 익기 전에 한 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가 많은 거 따, 따, 해, 짜게 찍어줄게.
자, cheers. 음. 아, 역시 술은 낮술이야. 정말로.
컬리 어떠신가요?
음.
먹어보신 적 있으세요?
켈리야, 콜리야?
아, 켈리?
켈리인가봐.
켈리.
먹어본 적 없는데 솔직히 맥주 맛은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
오늘 처음이신가요? 아니, 좀 다른데?
흑맥주 아니면 저는 모르겠어요. 그냥 그냥 시원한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맥주는.
이게 무슨 덴마크로부터 왔네요.
음. 아, 근데 약간 유럽, 유럽 향기가 좀 나요.
유럽 가보셨나요?
뭔가 가보진 않았는데 예상치로 약간 유럽 느낌의
<laughs> 유럽에서, 유럽에서 맥주 드셔보셨나요?
그런 독일? 그쪽에서 올, 오는 그런 느낌이 나는데, 음, 나쁘지 않습니다.
자, 지금 용추가 끓고 있습니다.
자, 삼겹살이 지금 와, 자, 쭈꾸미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도톰한 쭈꾸미가, 아, 이따가 익으면 요게 되게 조그라들어요.
근데 지금 쭈꾸미철 지났는데?
그래서 이 양배추에 싸 먹으면 기가 막힙니다.
양배추가 아니라 배추라고요.
아, 좀 매운 걸로 시킬, 시킬 거 그랬나?
아, 여기 이 집의 하이라이트 계란찜은 언제 나오나요?
음. 아, 좀 있어야 돼.
좀 있어야 됩니까?
근데 이게, 아, 좀 후회되는 게 좀 매운 거 시킬 거 그랬다.
타이밍이 중요하지.
요즘 내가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
그러면 이따가 뒤져.
음, 음, 오케이.
구름아.
자, 어느 정도 자작하게 익었기 때문에 완전 쫄기 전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쭈꾸미 식감을 조금 쫄깃하게 느끼려면 지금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정석으로 쌈 한번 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먹을 줄 아는 구름이 엄마. 자, 카레를 듬뿍 찍었어요. 음. 양배추에 김치 올린 저 센스.
삼겹살 좀 잘라 먹었나?
자,
아, 삼겹살 좀 잘랐어야지.
조금 불평불만이 많은 스타일이긴 한데 그냥 다 먹습니다. 자, 마늘 꼭. 쌈장 안 넣으시나 봐요.
네.
자, 극락행 고! 아직 맛이 안 느껴질 텐데. 음. 용두동 쭈꾸미 아직 그대로인가요? 오케이. 좀 맵진 않은 것 같아요, 아직.
음.
음.
Oh my god.
소맥은 딱 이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Oh my god.
자, Cheers!
아, 이 쭈꾸미가 매운맛이고 해서 마요네즈가 정말 항상 필요합니다. 쭉 짜서 요거 부족해요. 이따가 또 짤 겁니다.
편의점에서 사오신 거예요?
자, 예, 바로 옆에 편의점이 있기 때문에 아, 굉장히 약간 풍미를 느끼시는 분들이 마요네즈를 첨가해서 먹으면은 아주 업그레이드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자 한번 마요네즈로 먹어볼까요? 그래서 쭈꾸미를 그냥 마요네즈 사정없이 그냥 퐁당.
Oh my god. 그럼 마요네즈 맛밖에 안 나지.
아닙니다. 양념이 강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다. 자, 음. 와, 용두동 쭈꾸미의 또 다른 별미 계란찜인데요. 이 폭탄 계란찜이에요. 와, 지금 보이세요? 완전 수류탄 느낌으로다가 안에서 김이 모락모락 피어납니다. 야, 식감은 보통 어떠냐면 이렇게 하면 탕탕해요. 음, 아! 뜨거우니까 조심.
잘 친대요.
이런 느낌 아주 찰집니다. 야, 하, 마지막 하이라이트 볶음밥, 이것까지는 꼭 드시고 가셔야 됩니다. 보글보글보글보글. 적당히 보글보글 되면 한 번씩 뒤집어 주세요. 붙으면 안 되기 때문에 한 번 이렇게 싹 한 다음에 다시.
아.
오늘 켈리에 빠지신 것 같은데 켈리 맛 한 번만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생각보다
예, 예. 유럽 느낌 나지 않나요? 톡 쏘는 맛이 한번 싹.
그냥 약간 테라에 김 빠진 거.
예. 음. 자, 유럽의 맛, 유럽에 오고 있나요?
음. 나빼?
나 빼? 다음에 시켜 먹는다, 안 시켜 먹는다?
안 시켜 먹는.
못 시켜 먹는다? 술을 그만 좀 드세요, 그냥.
아니, 테라도 아니고 카스도 아니고 그 중간 맛이에요.
처음이라 그래.
아,
아, 나는 유럽의 맛을 좀 느꼈어.
아니 좀 너무 부드러운데 아예 좀 강하던가 아니면 시원하고 톡 쏘던가 이래야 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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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쭈꾸미 때문에 혀가 마비돼서 그래.
아, 인정 인정 인정.
오케이.
빨간 사람?
어.
아이, 뭐 그러긴 했는데 원래 술은 모든 거에 다 궁합이 잘 맞아야 되거든.
음. 아, 그렇구나. 궁합 되게 중요시하네?
그럼. 근데 내가 한 가지 실수한 거. 너와의 궁합을 내가 실수했지.
뭔데요? 그 얘기를 제가 하려다가 제가 놓쳤네요. 음.
크, 나쁘지 않아요. 그래도 또 유럽 맛이 느껴집니다. 자, 볶음밥 마무리하고 오늘 아, 이 차 가셔야죠.
아, 그쵸, 그쵸.
오케이, 이 차로 고고.